안녕하십니까. 한국웃음요가연구소 김영식 소장입니다. 이제 5월의 마지막 주 목요일입니다. 들에는 이제 보리가 누렇게 익어가고 있고 모내기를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요즘처럼 행복이라는 단어가 가슴속에서 절절하게 느껴지는 때도 없는 것 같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지만 또한 잡기도 어려운 것이 행복인 것 같습니다. 요즘 유류세가 오르면서 공공요금도 모두 오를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우리가 느끼는 행복지수는 내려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저는 요즘 가끔 재래시장을 찾는데 시장에 가서 시장을 보고 나서 막걸리 한 잔에 돼지 머릿고기를 한 점 하면 세상의 시름이 멀리 날아가고 장사익 씨의 희망가의 한 대목이 생각이 납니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니 희망이 족할까? 그러면 아주머니의 순댓국이 서비스로 나오고 말입니다. 마음이 더없이 행복해지고 가득 차는 느낌이 듭니다. 요즘 되고의 법칙이라는 CF를 보면 세상살이가 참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돈이 없으면 돈은 벌면 되고, 잘못이 있으면 잘못은 고치면 되고, 안 되는 것은 되게 하면 되고, 모르면 배우면 되고, 부족하면 메우면 되고, 세상을 여유롭게 살고 싶으면 이해하고 배려하면 되고. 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호남의 경제를 살리자고 제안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생산자분들의 사진이 박스에 붙어 있는데 그 사진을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찍어 주십시오. 표정이 없으면 물건도 싱싱하지 않게 보입니다. 일본에서 불황기 때도 성공한 한 빵집의 빵은 그 빵을 만들면서 하루에 1000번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고 빵을 만들어서 감사의 빵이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그 감사의 빵은 몇 배의 고소득을 올린다고 합니다. 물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고 말하면 육각수로 바뀝니다. 그러니 지금 즉시 해보십시오. 두 손을 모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하하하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하하하하하. 매일 마음속으로든 소리를 크게 내서든 감사의 웃음을 웃으시면 우리 경제도 얼씨구 아니겠습니까? 며칠 후면 전국 소년체전입니다. 우리 호남의 정과 사랑이 가득 담긴 웃음을 많이 보여주는 좋은 기회가 되면 그게 바로 진정한 행복한 환경이 가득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로 우리 호남의 경제도 살리고 광주 전남 방문의 해를 성공적으로 만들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한국웃음요가연구소 김영식 소장이었습니다.